안녕하세요. 다산에듀 전병칠 대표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과 함께 이 애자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전기공사에서 중요한 부분이 바로 안전인데요. 우리가 전선 같은 것을 지지하게 될 때 효과적으로 절연을 유지하면서 지지하는 것이 바로 이 애자입니다. 그 중에 우리가 옥내배선, 즉 건물 안에 있는 배선을 할 때 많이 사용했던 방식이 바로 이 애자 공사입니다. 여러분, 이 사진 보시게 되면은 사진에서 나타나는 이 하얀 것이 바로 애자이고요. 보다 정확한 이름으로는 이것을 우리가 노브애자라고 부르게 됩니다. 이 노브라고 하는 것은 KNOB, 즉 우리가 그 문 같은 것에 이렇게 손잡이 있잖아요. 동그란 손잡이, 문을 열 때 사용하는 동그란 손잡이, 이것을 우리가 노브라고 부르게 되는데 이 조그만하게 달린 것을 노브 애자라고 부르게 됩니다. 지금 그림에서 보이는 것처럼 이런 노브 애자를 혹시 본 적이 있으신가요? 요즘에는 많이 보기 어렵지만 우리나라에 전기가 처음 들어왔을 때 공사는 사실 이 노브애자가 대부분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우리나라에는 예전에 목조 주택이 많았었죠. 한옥뿐만 아니라 이런 목조로 된 일반 가정용 건축물이 많았기 때문에 일반 가정용 건축물에서 전선 공사를 할 때에는 우리가 요즘에 많이 쓰는 합성수지관이라든지 아니면은 금속관, 이런 배관의 전선을 집어넣어서 하는 공사보다는 건축물의 중간에 듬성듬성 이렇게 애자를 박고 이 애자에 전선을 연결을 해서 가급적 빨리 전기 공사를 하는 방법이 전기가 초반에 많이 확장되는데 큰 역할을 하였습니다. 이렇게 노브 애자를 사용하게 되면은 전기 공사에 여러 가지 장점이 있죠. 여러 가지 다양한 사진을 보면서 계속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사진들도 보시게 되면은 아주 여기는 조금 시커멓게 변하기는 했네요. 그쵸? 자, 이런 식으로 애자가 설치되어 있고 여기도 애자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노브애자는 이렇게 원형으로 되어 있고요. 이런 건축물, 우리가 이제 조형재라고 부르게 되는데 이런 목재와 같은 건축물에 직접적으로 고정이 됩니다. 이것은 지금 측면에 고정된 거고 이것은 하면에, 아랫면에 고정이 되게 돼 있는 거죠.
이렇게 고정을 한 상태에서 전선을 지지하게 되는데 사실은 수명이 굉장히 이제 길다고 할 수 있습니다. 이 밖에 노출되어 있는 전선의 수명은 제한적이지만 이 애자 자체로서는 그렇게 크게 스트레스 받는 것이 없기 때문에 수명이 길게 사용할 수가 있죠. 애자는 경우에 따라서 이렇게 목재를 관통하는, 이 건축재를 관통하는 이 튜브와 같은 것과 함께 쓰이게 됩니다. 이렇게 벽에 붙인 것을 애자라고 하게 되고요. 이렇게 튜브로 되어 있는 것을 우리가 애관이라고 부르게 됩니다. 이 최소한의 건축재의 손상을 가지고 우리가 전기 배선 공사를 할 수 있는 방법이기는 합니다. 그런데 이런 것들의 장점이 있는 반면 또 다양한 단점들이 있겠죠. 이 다양한 단점들에서 가장 무엇보다도 어려운 것은 바로 전기적인 안전 때문에 그렇습니다. 즉 보이시는 요런 전기 배선이 완전히 노출되어 있다는 거죠. 따라서 이 다른 혹시 사람이 건들 위험성도 있게 되고 이 전선 자체에 먼지 같은 것이 쌓여서 우리가 차후에 위험을 일으키는 요인들도 되게 되죠. 또 양쪽에서 전선이 받는 힘들, 장력이라든지 응력 등이 있게 되면은 이 전선이 스트레스를 받을 우려도 있다는 것을 우리가 이 애자 사용하는 공사에서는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기에서는 반면 장점들도 많이 있습니다. 장점들은 무엇보다도 가장 큰 것이 바로 설치 비용, 이 금전적인 부분인데요. 애자 사용 공사는 그냥 요 애자를 목재 혹은 건축재 이렇게 고정한 다음에 전선을 연결하기만 하면 되기 때문에 무엇보다도 손쉽게 이런 전기 배선을 할 수 있는 것이 장점입니다. 또 전선이 배선에 보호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우리가 중간중간 전선을 확장할 때, 즉 여기서 전기를 분기해야 될 때 그냥 이렇게 빼고, 여기에서 전기를 분기해야 될 필요성이 있을 때는 이렇게 쉽게 뺄 수 있으니까 우리가 확장이라든지 아니면은 전기 분기 회로의 용이성도 그만큼 가지고 있죠. 하지만 무엇보다도 장점과 단점이 계속 존재를 하게 되는데 이것을 최근에 사용하는 것은 그렇게 권장되지는 않습니다. 주로 우리가 전기가 처음 들어올 때라든지 이런 목재 건축물에서 많이 이용하게 되는 그런 전기 배선 공사 방법이 되는 것이죠.
배선이 느슨해지거나 혹시 끊어지거나 혹은 이런 것 때문에 가장 큰 위험성을 가지게 됩니다. 이 그림에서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되어 있는 것을 우리가 노브 와이어링이라고 하고, 이렇게 되어 있는 것을 튜브, 즉 애관을 이용한 와이어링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애자를 판매할 때는 이런 식으로 우리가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많이 비싸지 않아요. 개당 500원, 1000원 정도 이런 가격이면은 쉽게 애자를 구매하실 수 있고, 이 애자는 이렇게 나사 모양으로 되어 있어서 이것을 드라이버로 꼽고 돌리기만 하면은 쉽게 설치를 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설치되어 있는 모양도 있고요. 이렇게 옥내뿐만이 아니라 옥외에서 사용하는 경우도 볼 수 있습니다. 이것은 한옥에 사용한 예를 보여주고 있는데요. 이러한 전기 애자 공사는 목조주택뿐만이 아니라 최근에는 인테리어 용도로도 조금 사용을 하게 되는 것을 볼 수 있는데요. 여러분들이 전통 찻집이라든지 약간 옛날 고풍스러운 곳에 가게 되면은 이렇게 애자를 사용해서 전기 공사를 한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이런 목조주택에 금속관이라든지 아니면 합성수지관 같은 거라든지 아니면은 케이블 공사되어 있는 것보다는 이렇게 애자 사용 공사되어 있는 것이 조금 눈에 보기에 더 좋아 보일 수도 있기 때문에 인테리어 효과 용도로도 조금 이용을 하기는 하죠. 자, 그러면은 이 애자 사용 공사를 할 때 관련된 규정들과 우리가 좀 주의해야 될 것은 무엇일까요? 저는 내선 규정을 통해서 여러분들과 그 내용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내선 규정 2270절에 바로 애자 사용 배선에 대한 내용이 나와 있습니다. 첫 번째, 애자 사용하는 전선을 여기에서 지정하고 있는데요. 전선은 우리가 절연전선을 제외한 일반적인 전선을 사용하면 됩니다. 그리고 애자의 특징으로는 여기는 절연성, 그 다음에 난연성, 그리고 내수성이 있는 것을 사용해야 되고요. 애자와 전선 굵기는 표 2270-1에 따르는 것을 원칙으로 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최소 이격거리에 대한 규정들도 나와 있게 됩니다. 자, 2270-1의 표가 보기와 같은 내용인데요. 여기에서는 애자와 전선의 굵기를 정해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아까 노브애자라고 불렀는데 이제 여기에서는 줄여서 놉애자라고도 하고 있습니다. 전선의 최대 굵기를 이야기하고 있고, 그 다음에 나사못의 지름과 길이, 그 다음에 높이와 관련된 내용들이 여기에 있습니다. 그리고 2270-3에서는 애관, 아까 튜브라고 했었죠. 애관에 대한 내용이 있습니다.
애관은 건축물을 이렇게 통과하는 파이프 같은 역할을 하기 때문에 여기 애관 끝 단면 및 내면이 전선의 피복을 손상하는 일이 없도록 매끈한 것을 사용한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인입구, 기타 우선외, 우선외는 비를 맞을 확률이 있는 곳이죠. 에서 사용하는 애관, 합성수지관 등은 빗물이 새어 들어가지 않도록 외측을 아래쪽으로 하고 전선을 아래쪽으로 구부릴 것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것은 어떤 이야기냐면은 우리가 이렇게 건축물이 있을 때 이 건축물에 애관이 있게 된다면, 만약에 애관을 이렇게 받게 된다면 밖에 건축물에서, 자, 처마를 예를 들어 이렇게 조금 그려야 되겠네요. 그쵸? 처마가 있고 애관이 이렇게 있으면은 밖에서 빗물이 타고 전선을 타고 들어올 수가 있겠죠. 이때는 애관의 모양이 이렇게 밖을 아래쪽으로 향하게 되어서 전선에 혹시 습이 차거나 아니면은 빗물이 맞더라도 이것이 건축물 안에 들어오는 것을 막아야 된다는 뜻입니다. 그리고 애자 사용 시설의 시설 방법에서는 애자가 어떻게 공사를 해야 되는지 나오고 있는데, 여기서는 사람이 쉽게 접촉될 우려가 없도록 공사를 하라고 되어 있습니다. 말씀드렸다시피 애자가 가지고 있는 가장 큰 단점은 바로 전선 그 자체가 노출된다는 것인데요. 이 전선 그 자체가 노출되기 때문에 사람이 만질 우려가 있는 곳에서 가급적 피해 있어야지 좋을 것입니다. 자, 그리고 옥내의 노출 장소에 시설하는 애자 사용 배선, 특히 옥내의 점검 가능한 은폐 장소에 시설하는 애자 사용, 자, 그리고 여기 다양한 곳에서 전기 애자 사용 공사를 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애자 사용 배선은 노출된 곳, 즉 눈에 보이는 곳 혹은 점검 가능한 은폐 장소에 시설해야 되는 것이지, 보이지 않는 곳이나 점검 불가능한 곳에 시설하는 것은 허용하지 않고 있습니다. 특히 배선 방법에서는 전선과 전선의 이격거리라든지 전선과 건축물, 즉 조형지의 이격거리를 정확하게 규정하고 있는데요. 전선의 상호 간의 거리는 400V가 넘든 안 넘든 어쨌든 6cm 이상을 유지해야 되고, 전선과 조형지와의 거리는 일반적으로 2.5cm 이상 유지를 하여야 합니다. 조금 더 내용을 살펴보게 되게 되면은 우리가 애자와 애자를 하나 설치하고 그 다음 애자를 설치하는 것의 사이는 2m 이내가 되어야 됩니다. 여기 2m 이하로 할 것이라고 써 있고요. 그 다음에 서까래에서 서까래로 건널 때, 이 서까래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목조주택에서 지붕을 지지하는 갈비뼈 같은 거, 이렇게 갈비뼈 같은 것을 우리가 서까래라고 부르게 되죠. 이 서까래에서 서까래로 넘어갈 때는 큰 애자를 사용하더라도 6m 이하로 해야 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전선이 조영제를 관통하는 경우, 아까 이제 애관공사 같은 것을 하게 될 때는 끝 부분이 1.5cm 이상 돌출되어 있어야 된다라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저는 다시 처음 사진으로 돌아왔습니다. 이 부분이 바로 애관이 돌출되어 있는 부분이고, 여기가 1.5cm 이상 돌출되어야 한다라고 아까 표에서 이제 규정하고 있었죠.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노브애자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저도 최근에 이 애자를 본 것은 그렇게 많지는 않습니다. 목조주택 같은 곳에 혹은 목조로 이루어져 있는 예전 시설이라든지 아니면은 상점 같은 데를 가야지 볼 수 있는데요. 왠지 이런 것들을 보게 되면은 예전 생각이 나서 추억이 떠오르기도 합니다. 여러분들도 이와 같은 내용들을 보시게 된다면, 혹은 여러분들이 좀 관찰할 기회가 되신다면, 아, 이런 것이 이렇게 되어 있구나 하면서 관련된 내용들에 대해서 다양한 호기심을 갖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앞으로 이런 목조주택에 혹시 가실 일이 있으시게 되면은 앞이나 아니면은 아래만 보는 것도 중요하지만 한번 위를 보셔서 관련된 전기시설이 어떻게 되어 있는지 파악하시게 된다면 더 재미있는 전기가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설명 여기서 마칠게요. 다산에듀 전병칠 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